양식 고기하고는 네, 틀립니다.
여기 저 경매장에서 어촌 경매장에서.
여기 자연산입니다.
예, 맛있네요.
며칠씩 걸려서 담근 김치는. 안 된다 우리 실력이.
심장을 뛰게 하시는 최초의 하나님 찬양하고 찬양합니다. 우리의 심장이 머무는 그 순간까지 우리의 심장을 고동치게 하시고 심장에서 울려오는 그 소리대로 마지막 다하는 그날까지.
세상에 아름다운 것이 많다지만 노래하는 입술보다 아름다운 것이 없으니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노래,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찬양, 거제도 땅끝의 아름다운 8인의 사람들, 천사들같이 기타 연주하며 노래 부른다. 벌써 1년이 지났으니 감사할 뿐이라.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나중은 창대하리니 복된 가지처럼 와이크라야 담장을 넘어라. 너를 품은 어미 같은 산달교회여, 생명의 물과 양분을 끊임없이 공급하여라.
그래도 우리 와이크라가 내가 좋은 게 뭐냐면 좀 서로 좀 약간 부딪힘이 있거나 조금 뭐 또 마음 상함이 있거나 뭐 이래도 그 사람들이 다 흡수를 해요. 스폰지처럼. 그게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내가 생각을 해볼 때. 다 뭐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들 조금씩 부족하지. 그래서 특히 내가 우리 이만 목사님한테 정말 다시 한번 좀 하는 게 내가 굉장히 <laughs> 뭐라 그래 디스를 많이 하거든요. <laughs> 목사님 그러면 안 됩니다 이러면서. <laughs> 그래도 우리 목사님은 맨날 허허 해서 넘어가 주시니까 너무 감사하고 우리 또 회장님은 또 참 말없이 막 이렇게 뭔지 지지대 같은 거 그죠? 막 이래서 너무 감사하고 잘 살자. 잘 살고 잘 죽자.
와이크라 개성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1년이 됐다니까 감회가 새롭고 우리 처음 만났을 때 생각나는데 다들 많이 어색해하고 그랬었는데 지금 이제 많이 가까워진 것 같고 실력들도 많이 늘은 것 같고 그래서 앞으로도 돈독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에 나서는 거 되게 싫어하고요. 쑥스럽고 그런데 제가 이제 기타반을 좀 한 2달 늦게 들어갔는데 목사님께서 뭘 행사를 하나 가는데 같이 가실 분 없냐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저는 못 들은 척하고 이렇게 나왔는데 이 언니가 같이 하자. 아니야, 같이 가자. 그러시는 거예요.
전 사실 별로 갈 마음이 없었는데 이 언니가 그러는 바람에 저도 그럼 같이 가볼까 하고 시작한 게 이제 와이크라가 처음이었어요. 근데 모이다 보니까 이렇게 다 좋으신 분들, 각각에서 보석 같은 분들이 다 모이셔가지고 정말 저도 같이 다 덩달아서 빛이 나는 것 같아요. 다 여러분 덕분이고 우리 와이크라가 계속 목사님은 물론 복음을 전하겠지만 저희는 이제 저희들의 기쁨을 다른 분하고 이렇게 나눠서 같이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뭐라고 이야기를 해야 될지. 처음에 우리가 이거 2년 전에 우리 그 주민센터에서 기타반 갈 때 저는 그냥 취미생활로 그냥 이제 예전에 좀 학교 다닐 때 배운 게 있어서 조금 취미생활로 배워볼까 하고 갔는데 일단은 여기 계신 분들이 다 계셨고 우리 와이크라가 이 창단되기까지의 회장님, 목사님을 비롯해서 우리 이 회원들이 너무너무 좋은 분들이고 이래서 저는 이런 자리 뭐 이렇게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밖에 다니고 이런 걸 별로 좋아하는 성격이 아니에요, 보면 같으면. 근데 회장님하고 목사님이 중심이 돼서 왔기 때문에 우리가 1년 동안 이렇게 해가 온 거고, 그래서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와이크라 너무너무 좋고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너무 좋아서 나는 내 인생의 중년을 지나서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다 생각하고 너무 그냥 건강하게 우리가 오래도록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모임에 앉았어요. <laughs> 저는 엄치, 박치, 몸치, 삼치예요.
아니, 이제 극복했어.
근데요, 너무 좋은 게 박치는 못했어요.
스타트한 몇 가지 변곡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첫째는 어떤 분이 클래식 기타를 하나 주는데 이 넥이 부러졌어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혼자서 막 쳤어요. 그래가지고 내게 소명이 생긴 게 뭐냐면 기타를 배우러 가야 되겠다. 그리고 기타 배우기 위해서 찾았는데 거제도 안을 찾았는데 배울 만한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에 불이 탔어요. 실력은 없는데. 근데 그래서 찾다 찾은 게 어디게?
동사무소.
동사무소로 나는 기도하고 갔어.
동사무소.
나도 앉아있는데 보니까 내 앉아있었잖아. 남자가 좀 높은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이제 2025년도 활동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1. 배우고 익히고, 2. 나누고 섬기고. 하나, 둘, 셋. 와이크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